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이틀차 숙소에서 정리 끝내고 삼 일차 숙소 아속, 아속역으로 갑니다. 아속. 아, 지금 택시 타고 내려서 터미널 이십일 아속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삼 일차 숙소고요. 뭐 큰 기대는 안 했지만 생각보다 깔끔함에 조금 놀랬어. view는 기가 막힙니다. 응. 여러 의미로 기가 막혀. 나쁘지 않아. 아주 좋아. 음, 그러면 이제 터미널 아속으로 이동을 해서 밥도 좀 먹고 구경도 좀 하다가 다 시간이 되면 넘어가서 가봅시다. 뾰. 일단 들어가 봅시다. 어, 여기는 뭐, 저것도 해야 돼? In and out? 뭐야 이거? 아, 얼굴 인식이네요. 여기는 사람이 많으니까 내 얼굴로 캠을 좀 돌려야 될 것 같아. 일단 현재 꼭대기층 오 층 도착했고 피어 이십일. 여기 보면 음식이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게 있고 여기서 쿠폰을 발급해서 하나하나 골라 먹는 거래요. 일단 들어와서 어, 쿠폰 발급했고요. 일단은 오늘 한 끼만 먹을 것 같아서 오백 바트 넣었는데 일단은 좀 돌아다녀 보고 먹을 게 많다 싶으면 추가로 돈을 넣어서 좀 먹... 현재 밥을 다 먹었고, 아, 맛있네. 아, 진짜 맛있다. 확실히 혜자야. 밥 먹는데 백, 백오 바트? 백오 바트 정도 들었는데 메뉴가 팟타이, 그 다음에 생선튀김, 그 다음에 망고 주스. 지금은 <clears throat> 터미널 이십일 나와서 블루라인, 그러니까 지하철 타러 갑니다. 지하철. 여기 위에 보이는 거는 비티에스라고 해서 방탄소년단 아니고 지상철을 여기선 비티에스라 부르고 지하철을 엠티에스인가? 그럼 메트로죠 뭐. 이걸 어 뭐야 이 사람 진솔, 진솔, 진솔건설에서 오셨네? 세상은 좁습니다. 현재 지하철 타러 내려왔고, 여기 벌써 시원하네? 왜 시원하냐? 밖에랑 온도 차이가 완전 다른데? 자, 한번 봅시다. 어, English. English 바꿔서, 네, 지금 스쿰빗에 있고, 제가 지금 가려는 데가 후아람퐁역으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후아람퐁 이십구 바트 토큰. 어, 뭐야? 이걸로 타면 되는 건가? 일단 가봅시다. 토큰 tag here. 오, 아, 여기서 주는 토큰이 이런 말이었구나. 토큰을 주고 내릴 때는 이 토큰을 아까 보이는 개찰구 안에다가 이렇게 쏙 동전 넣듯이 넣으면 된대요. 지하철 다 타고 이제 후이람퐁 역에 도착을 했고, 아, 이제 와, 미쳤다. 황금불 사원에 갈 겁니다. 황금불 사원. 어, 이번 여행의 세 번째 사찰인가 그럴 텐데 기대가 되네요, 거기도. 어, 근데 오늘 와, 진짜 미쳤다. 어, 미쳤다. 와, 와, 대박. 미쳤다. 보이십니까? 저 웅장한, 와, 와. 또 전혀 다른 느낌의 건물이 한 대가 있고, 와, 대박. 웅장하다잉. 와. 저기 보이는, 저기 보이는 흰색 혼다가 오늘 제 드라이브, 드라이버 분 되십니다. 어, 이렇게 오셔? 어우, 야, 미친 상남자시네. 이거를 타고 한번 가봅시다. 사디캅! 오. 어, 봅시다. 와. 와, 이건 또 완전 색다른 느낌이네. 와.
대박이다. 와, 와 진짜. 어쨌든 이렇게 타고 수상버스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는 또 어떻게 탈지 한번 후딱 알아보고 컴백. 오, 완전 강이다. 유후. 와, 대박. 엄청 덥겠지? 굉장하긴 한데 풍경이. 현재 배 탔고 이제 위치까지 쭉 타고 가기만 하면 될 것 같네요. 강 위에다가 바람도 많이 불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덥진 않네. 아, 감성 낭만 지기네. 낭만이 그냥 max네, max요. Max봉이야. Oh my god. 지금 보트 타고 내려서 아이콘시암 도착했습니다. 아이콘시암 건물 자체가 엄청 이쁘네. 약간 명품관 같아. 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긴 하는데 엄청 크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콘 럭스 들어가 봅시다. 삐삐삐삐삐삐삐삐. 왔는디 무엇을 할고? <coughs> 원래 오늘 여기 온 목표 중에 하나는 크루즈고, 또 하나는 에, 그 먹을 거죠. 그러니까 내가 먹는 거 말고 선물로 사갈 만한 망고 젤리 유명한 게 있다길래 그거 좀 구매를 해볼까 하고 이렇게 쭉 오늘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어머, 이건 뭐야? 딱 봐도 비싸. 좀 들어가 볼까? 아, 이거 시장들이랑 비슷하네. 어? 아, one? Thank you.
Big size, small size.
음. This is, is
Mm. Big, big, this big. This big.
음. 음.
Where you come from?
코리아.
음, this. 음, 맛있는데? 어우. Wait, wait, wait. Um, this one pack and this. 어, 일단 오케이. This. Pay. Okay. 아, it's okay. ขอบคุณครับ. 어우, 괜찮은데. 음. 망고 젤리 한 가득 샀고요. 으, 악어다. 티켓 떼는 것도 끝났고 들어갑니다. 도착은 했습니다. 바로 잘 보일진 모르지만 낭만 있네. 저 다리들이 지나가겠지?
그래서 유턴 하나 봐요, 유턴. 쭉 보면 좀 돌고 있어요. 벌써 절반을 지났다니. 대박이다. 어떻게 저 가운데에 있는 구조물 하나로 다 버틸 수 있는 거지?
Like a river flows surely to the sea. It's the love that I found ever since you've been around. Your voice put me at the top of the world. Top of the world, thanks so much for singing. Something has gone by, and it's telling me that things are not the same. In the leaves on the trees, in the touch of a breeze, there's a there's a sense of happiness for me.